안녕하세요. 특허대통령 조석현 변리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전달된 한 통의 내용증명 우편, 상표권을 침해하고 있으니 당장 간판을 내리라고요? 정말 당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가게의 간판을 반드시 상표 출원해야 하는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상호와 상표는 엄연히 분리되는 개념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상호는 상인의 이름을 말합니다. 상인이 법인이면 법인의 이름을 말하는 것이고요. 상인이 자연인이면 자연인의 이름을 말합니다. 보통 자영업자분들의 경우 사업자 등록하실 때에 상호명을 가게 간판과 그대로 동일하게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이는 어디까지나 상호, 즉 사업자 등록증상의 사업자 이름일 뿐이고요. 이러한 상호는 일정 지역 내 동일한 상호가 중복 등록되지 않도록 어느 정도 보호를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해당 지역을 떠나서는 동일한 상호가 중복 등록될 수도 있고 상호 등록 자체만으로는 전국적인 독점 배타적인 권리가 발생되지도 않습니다. 반면에 상표는 등록되면 대한민국 전체의 독점 배타적인 권리가 발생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상호로 등록한 간판명을 상표로는 등록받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 다른 업체가 우리 가게의 상호와 동일하거나 유사한 이름을 상표 등록 받아버리면 그 사람 아니면 다른 업체가 상표권자가 되고요. 그 상표권자는 우리에게 간판을 사용하지 말라고 하며 침해 중지, 민사상 손해배상, 형사상 침해죄를 우리에게 물을 수가 있습니다. 영락없이 상표권 침해자가 되어버리고요. 우리는 가게를 광고하고 매출도 올리고 사업하기도 바쁜데 상표권 침해로 하루아침에 가게 간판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상표법 제99조는 선사용권이라는 상표법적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사용권은 상표권자의 상표 출원일 전부터 부정경쟁 목적 없이 우리나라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야 하고요. 상표권자의 상표 출원 시에 국내에서 어느 정도 상표로서 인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항들은 우리가 주장하고 입증해야 하는 부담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선사용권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민형사상 분쟁에서 피고 신분으로 상황적으로 질질 끌려가는 동안 하실 마음고생을 생각하면 이러한 상황은 정말 할 짓이 못됩니다.
이러한 선사용권은 분쟁 초기에 효과적인 대응이 어려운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선사용권은 상표권 침해 여부를 최종 판단하는 소송 단계에서 주장과 입증을 통해 법정에서 인정되는 사항인 반면에 상표권자는 다른 사람의 상표 사용에 즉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수단, 예를 들어 수사기관에 고소장을 제출한다거나 사용금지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선사용권을 생각하시면서 상표 출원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선사용권은 상표 출원을 놓치거나 미처 상표권을 확보하지 못했을 때 최악을 피하기 위한 수단으로서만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선사용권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우리 가게 간판과 동일한 간판을 사용하는 것까지 금지할 수 없기 때문에 가게 간판은 반드시 상표로 등록받아두는 것을 원칙으로 삼으셔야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게가 잘 될 때 프랜차이즈로 사업을 확장하실 때에도 반드시 등록상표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는 과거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관련 영상 링크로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상표는 사업의 시작과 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좋은 상표 잘 선택하시고 등록도 잘 하셔서 하시는 사업이 이길 번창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특허대통령 조석현 변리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